우리는 똑같은 것을 본다고 해도 모두가 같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것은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관점은 사물이나 현상을 관찰할 때 그 사람이 보고 생각하는 태도나 방향 또는 처지를 의미합니다. 똑같은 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관점의 차이는 사소한 차이처럼 보이지만 사소해 보이는 이 차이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통해 인생이 변화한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의 본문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4명의 로마 군병에게 둘러싸인 채 무거운 십자가, 자신이 곧 달리게 될 그 십자가를 어깨에 지고 십자가 형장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십니다. 골목과 골목을 지나 언덕길을 힘겹게 힘겹게 걸어갑니다. 밤새도록 잠들지도 쉬지도 못한 채 수키로를 이리저리 끌려다니셨던 예수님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힘이 없었습니다. 십자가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바닥에 쓰러져 있을 때에 그곳에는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구레네라는 아프리카 북부의 도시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찾아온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로마 군인은 그를 지명하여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한껏 기대에 부푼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왔던 시몬은 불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내가 어쩌다가 그곳을 지나서 왜 하필 거기에 서 있어서 이 죄인 때문에 이 수치와 치욕스러움을 당하고 있는가? 그런 불평불만이 가득한 채 힘들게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언덕을 올랐습니다. 그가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올라갈 때 그 죄인을 바라보며 울부짖는 여인들의 무리를 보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자기에게 십자가를 지게 만든 그 죄수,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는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십자가는 내가 그를 위하여 진 것이 아니라 내가 지고 죽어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고 죽으셨다는 사실을요.
그때 그의 수치와 치욕은 감사로 바뀌었고 그 경험을 통해 그의 삶이 변화하게 됩니다. 골고다에서 만난 예수를 통하여 구레네 사람 시몬의 집이 변화하게 됩니다. 시몬의 아들 루포는 후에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자로 그의 가정은 복음의 통로로 사용됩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의 좌우에는 강도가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죄가 없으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자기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달린 두 명의 강도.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 각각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과 같이 조롱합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자기의 죄 때문에 처벌받는 자신과는 다르게 아무런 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전까지 하나님도 없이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왔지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누구신지 깨달았습니다. 그때 그에게 구원이 선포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지만 그들의 욕심과 그들의 욕망에 눈이 멀어 그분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로 보게 되었을 때 그들의 인생은 변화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분의 일하심과 그분의 사랑을 봅니다. 그러나 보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곧 깨닫게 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관점이 바뀌고 우리의 인생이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십자가 사랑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을 보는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삶이 변화되었던 시몬과 한 명의 강도처럼 우리의 삶도 변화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친히 감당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고 그 사랑에 흠뻑 취해 잠드는 오늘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방송을 마치면서 앙송이 부른 무엇이 변치 않아를 띄워드리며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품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무엇이 변치 않아 내 소망이 되며 무엇이 한결 같아 내 삶을 품으리. 그 누가 날 만족해 해. 내 영이 쉬며 그 누굴 기다려 내 영이 기쁘리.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내 생명이 있네. 내 생명이 있네.